지금 2020년 그 경제 위기가 온다는 말이, 위기가 오든 안 오든 위기하고 기회는 같이 옵니다. 여러분 잃을 것이 없습니다. 잃을 것이 없다고. 그러면 지금 얻을 것이 많다 그 말이, 위기가 오면. 그래 안 그래요? 정신 차리고 공부해야 됩니다. 엔저 앞세운 아베노믹스 때문에 한국 수출을 저격했다. 수출 급격히 줄고 수입은 급격히 줄어들고 수출도 감소하고 경제가 말라가고 구조조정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고 오나같이 울린 엔저에 저격탄 맞고 저격탄 맞고 이렇게 지금 한국의 경제가 차추 위기에 있다. 막 이런 그 기사들이 엄청나게 나옵니다. 슬프죠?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을 준비해야 돼. 왜? 그것은 국가에서 알아서 할 일이고, 여러분들은 기업도 없잖아요. 그래 안 그래요? 지금 거대한 밑바닥을 한번 칠 때 올라갈 총알을 준비해야 돼요. 여러분들이 돈을 찍어낼 힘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회사 차릴 힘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지금은 무형이 유형보다 강합니다. 이 스마트폰 안에 다이소를 가지고 전 세계로 어떻게 갈 것이냐, 소통 100명하고만 하고 공부하는 운동을 해야 돼요. 우리가 오늘 대대적으로 어제 오늘 난리가 났어요. 만기 100% 환급 상조 일단 의심하자. 이게 만기 100%면 무조건 좋아요. 원래 법률에는 80%를 내주게 돼 있어요. 근데 보험은 늘 필요가 없어. 왜? 원금 다 넣으니까. 그래 안 그래요? 중간에 양도가 돼요 안 돼요? 보험은 자동차 아니 뭐야 상조는 양도가 돼요 안 돼요? 돼요. 왜? 어차피 지가 다 내니까 상조 부담금이 100%야. 그래 안 그래? 한 번 냈어. 상 치러줘요 안 치러줘요? 치러줘. 나머지 119에 내면 돼. 그래 안 그래요? 치러줘 안 치러줘? 치러줘. 우리 거는 로직이 자체가 달라요. 그리고 부금 내는 것은 미친 짓이야. 국가에서 보장해준다고 했는데 그 공제조합이 더 문제야. 공제조합이 더 문제라고. 여러분 돈은 안녕하십니까? 안녕할 돈을 어디다 넣어놔야 돼? 내 주머니에 넣어야 된다.
공정거래위원회 소비자 피해주의보 만기 100% 상조 주의하세요 해가지고 공정거래위원회에서 어제하고 오늘 모든 신문에 때렸어요. 여러분, 상조 넣어놓은 사람들 해지를 할 것이냐? 무조건 해지해야 됩니다. 그 돈을 내 통장에 넣어놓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우리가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당신 돈은 안녕하십니까? 우리가 부금 우리는 없습니다. 대한민국 상조 법률은 부금 때문에, 부금 관리 때문에 법률이 나왔어요. 우리는 부금 없다 그 말이야. 법률하고 관련이 없어요. 완전 후불이냐? 아니에요. 완전 후불도. 우리는 그냥 단돈 500원 품앗입니다. 품앗이. 이것하고 어디가 연결되어 있냐? 어디가 연결되어 있냐? 오토몰하고 연결되어 있어요. 오늘 우리가 이 오토몰, 이건 내가 이렇게 모집해 가는데 모집은 1, 2, 3, 3명 모집했어요. 3명 모집이니까 1명 소개하면 3명, 2명 소개하면 6명, 3명 소개하면 9명, 100명 소개하면 300명, 300명 소개하면 900명. 네 자리를 여러분 한번 실험 한번 해보세요. 1000명 하면 몇 명이에요? 이야, 여러분들은 정말 수학적 소양이 출중하십니다. 이 정도는 돼야지 성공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는 오토몰을 존 마케팅에 존, 내가 소개존, 이것은 랜덤 존이에요. 그러면 우리 거 이 오토몰이 어떻게 돼 있냐? 1+2, 한 명 소개하면 두 명의 도우미가 붙는다. 한 명 소개하면, 여기 지금 몇 명 소개한 거예요? 이 그림은 3명 소개했어요. 내가 아는 사람이 지금 몇 명 있다고요? 3명. 3명이 소개한 사람이 몇 명이에요? 아니요. 아니요. 3명이 소개한 사람, 이 사람, 이 사람, 이 사람이 소개한 사람은 지금 몇 명이에요? 한 명. 내가 아는 사람은 여기잖아. 여기잖아. 지금 여기 둘이는 소개 안 했어요. 여기 내가 아는 사람은 3명밖에 없다. 이건 덤으로 주어진 것이고 무슨 색인지는 몰라도 그렇겠죠. 그래 안 그래요? 근데 이 내가 아는 사람이 소개한 사람은 한 명이야. 근데 2대 존에는 지금 몇 명이에요? 내 거가 18명이죠. 18명이잖아. 그래 안 그래요? 내 1대 존은 9명, 2대 존은 18명이야. 이 자동병렬 된다 그 말이에요. 내가 아는 사람은 내가 아는 사람이 아는 사람 2대까지 안다고 가정했을 때 내가 아는 사람은 1, 2, 3, 1, 2, 3, 4를 안다 그 말이에요. 근데 모를 수도 있어요. 왜? 박나희 대표가 소개한 사람, 내가 박나희 대표를 소개했는데 박나희 대표가 소개한 사람 내가 알아요, 몰라요?
알아요. 왜 모른다게? 알 수도 있고 모를 수도 있어. 정확하게. 왜? 김미주 내가 알거든. 이경자 엄니 알잖아. 그래 안 그래? 근데 박나희 애인을 내가 어떻게 하냐고. 그래 안 그래요? 알 수도 있고 모를 수도 있다. 그래서 네트를 조직 만들기를 다이렉트 셀링이라고 하는 거예요. 일대만 내 영역이요. 박나희 대표 100명 안 하려면 하지 마! 이렇게 딱 명령을 줬을 때 오케이 해가지고 등록시켰다면 내일부터 짤수기로 박나희 지어 짜면 돼요. 100명 언제 할 거야? 가시네야! 딱 이렇게 이야기하면 된다고. 일주일에 한 명이면 100명을, 너는 100명을 100주 걸려서 한단 말이죠? 이렇게 물어볼 수 있는 힘이 100주여도 2년이라고. 학교, 초등학교, 유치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하면 20년이야, 20년. 그래 안 그래요? 20년도 공부한다고. 2년, 일주일에 한 명을 해도, 일주일에 한 명 하면 1년에 50명이에요. 2년에 100명이라고. 나는 일주일에 한 명만 무조건 10,000원짜리 등록을 한다. 박나희 대표, 이 10,000원짜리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쿠폰 100장이 주어지고 한 번 눌렀을 때마다 10원씩 해가지고 상을 치러주는 프로그램으로 이것을 딱 외워가지고 이걸 100명을 모집하려면 몇 명한테 이야기해야 되냐? 1000명한테 이야기해야 돼. 오늘 만나는 사람마다 미쳤다 그럴 정도로 이야기하는 거야. 우리 거 상조 들어보셨어요? 500원짜리 상조를 아시나요? 딱 물어보면 모르는 사람이 많잖아. 여러분, 이 상조 하나로도 끝나 있는 이유가 뭐냐? 지금 상조를 가지고 딱 숑숑숑숑 하고, 형님 제가 지금 상조를 하고 있는 상조에 제가 우리나라 최고 상조 이렇게 이야기하면 이 사람은 안 들으려고. 왜? 상조를 너무도 많이 들었어요. 또 어디서 들었어요? 텔레비에서 들었어요. 제가 암웨이 애터미를 한다고 사람들을 막 만나서 가가지고 이경자 언니 세계 최고 회사가 탄생했어요. 애터미 딱 그러면 들어줘요 안 들어줘요? 야 아들아, 나는 2년 전, 3년 전에, 5년 전에, 7년 전에 들었어 새끼야. 딱 이렇게 말할 기회를 안 준다 그 말이야. 정보에서. 왜? 정보가 빠르니까. 88년부터 98년까지는 암웨이를 가지고 딱 가잖아요. 안 들어본 사람이 많은 거야. 박 대표, 암웨이라는 회사가 있는데 이 세계 최고 네트워크 회사야. 피라미드가 아니란다 해가지고 설명하면 들어주기라도 했어.
안 들어줘. 우리 거 솔루션은 500원 상조는 들어본 사람 있어요, 없어요? 들어봤어, 안 들어봤어? 없어. 기존의 상조 패러다임을 다 뛰어넘는 비욘드 상조로서 어제같이 비온 날 모든 상조를 다 비로 쓸어내고 우뚝 선 덤 777을 아시나요? 이렇게 말할 수 있는 내 힘이 있어야 된다고. 우리 솔루션은 1+2 한 명 소개하면 시스템에서 무조건 두 명이 붙는다. 그리고 무형에 뭐가 탑재되어 있다? 상두레가, 상조가 아니라 상호부조에 상두레, 우리 대동 두레 품앗이가 들어있다 그 말이에요. 근데 이 품앗이는 급이 달라. 아는 사람끼리 품앗이가 아니라 모르는 사람 천당 보내기 프로젝트다 그 말이에요. 지금 원주에서 상을 치르고 있습니다. 내일 출상을 합니다. 엔터 쳐가지고 오늘 누군가는 이론에서 500원씩 숑 걷어가지고 천국을 보내주는 거예요. 제가 이걸 왜 만들었냐? 착한 일 하는 사람도 여기는 다 너무 많지만 착한 일 안 한 사람 2명 때문에 누구라고 내가 이야기하고 싶진 않지만 그 사람들 착한 일 시켜가지고 천국 보내려고 제가 만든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내가 이 솔루션에는 딱 한 가지밖에 없어요. 우리 회원 등록할 때 only 소개밖에 없어요. 근데 only 소개에 의해서 시간 랜덤으로 수가 만들어진다 그 말이에요. 내가 지금 등록하는 A라는 사람을 등록할 때 1초라도 뒤에 어느 나라 어느 곳에서 누가 잘하는지 뭐든지 모르는 이런 사람들이 등록이 된다 그 말이에요. 시간에 의해서. 이걸 시간 랜덤이라 그래요. 근데 오토몰에서 여기는 지적이 안 돼 있지만 제일 중요한 것은 뭐냐면 오토몰은 추월이 가능해요. 다시 말해서 내가 여기 있는 10명을 등록을 시켰는데 10명을 등록시켰는데 박나희 대표가 이 뒤에 줄에 10명을 시켰어요. 근데 박나희 대표가 오토몰을 구매를 안 했을 경우에 이 10명이 내 직대로 다 오는 거예요. 10명이 매출액을 먼저 해버렸을 경우에 10명이 내 직대로 온다는 말은 30명이 내 직대로 온다 그 말이에요. 이 다음에 박나희 대표가 오토몰을 쳐도 이건 한 번 조직도가 완성이 되면 죽을 때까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실제로는 오토몰 이전에 한 가지가 있어요. 오토몰 이전에 한 가지가 있다고. 성공후사요. 우리는 등록할 때 뭐만 가지고 등록해? 아이디하고 소개자 아이디만 가지고 하잖아요. 그때 이미 팀 조직도하고 조직도가 만들어져요. 오토몰은 구매한 순서대로 시간으로 한 줄로 병렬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리고 이 솔루션은 이 본인한테 수당 구조가 P를 제품도 들어와 있어요. 그 제품에 P가 규정되어 있는데 그 P에 본인한테 10%가 떨어져요. 그리고 소개한 사람이 누구라고요? 1, 2, 3, 3명이죠? 이 사람들 거는 50%가 떨어져요. 그리고 이 사람들이 있어요. 이 사람 공통점이 뭐예요? 내가 소개한 사람이 아닌 2명이에요. 2대 존에. 소개했든 안 했든 2대 존에 있는 사람이 소개한 사람이 아닌 두 사람이에요. 내가 이 사람 알아요? 몰라요? 내가 이 사람은 아니까 이 사람은 알 수도 있고 모를 수도 있다 했죠? 여기는 어느 나라인지 누구 일 잘한지 못한지 잘생겼는지 못생겼는지 모른다 그 말이에요. 여기는 알 수 있어요 없어요? 모르는 사람이 소개한 사람을 내가 어떻게 알며 이 사람도 모르는 걸 난들 어떻게 아냐 그 말이에요. 그러나 수당은 전산상으로 이 사람들 지금 반짝반짝 반짝이는 이 사람들은 6%씩 나한테 올라온다 그 말이에요. 그러면 섹터가 커지면 이런 수가 6%씩 항상 구매를 할 때마다 올라오니까 커요 안 커요? 커. 오토몰의 조건은 딱 하나예요. 나는 수당만 받아먹고 상은 안 치룰란다 하는 사람은 안 쳐도 돼요. 9월 1일부터는 오토몰은 기본이에요. 오토몰의 기본이 존재하지 않으면 기존 상조 회사의 공격을 받게 돼 있어요. 왜? 누가 출산을 안 하고 있으니까, 예를 들자면 여러분 우리가 공부 한번 해볼까요? 출산을 안 하니까 애기 나면 베트남이나 인도는 나중 280만 원 줬으면 좋겠다. 그리고 한 달 뒤에 해줬으면 좋겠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회사는 망하겠죠? 이미 임신해 있는 사람 무조건 등록하고 10일 만에 등록하면 300만 원 한 달 뒤에 준다 그러면 모든 사람이 넣어요 안 넣어요? 출산을 시스템에 도입하려면 실제로 1년간 하고 나서 해야지. 임신하면 등록할 거 아니에요. 임신하고 나서 두 달 뒤에 10만 원 넣으면 한 달 뒤에 300만 원, 400만 원 주는 시리즈를 만들면 되겠냐고. 누가 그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 성사장이 내일 모레 그 결혼이라는 이벤트를 이 안에 어떻게 넣을 것이냐 멋있게 만들어 갖고 올 거예요. 저희는 이 세상과 콜라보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오토몰을 지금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오토몰 말고 공짜몰하고 오토몰을 다음 주가 아니라 내일은 더 멋진 그 비주얼하게 보여줄 수 있는 차트로 내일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